자, 감미로운 미성으로 아이돌계에서 발라드를 접수한 원조 깝돌. 최근에 미친 가창력으로 뮤지컬계까지 접수했다는 목소리 컨트롤러 조권.
아,
어서 오세요. 고아라.
우리 이제 사실 이제 저 조권이 우리 옛날에 그 세 바퀴 때부터 해가지고 정말 MBC를 위해서 많이 진짜 애썼어요. 라스도 지금 아이돌 중에서 최다면 몇 번 나온 거죠, 권이가?
제가 오늘이 8번째?
많이 나왔네, 권이.
인정이다.
이 정도면 스텝 자막 밑에 이름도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너무 친정집 오는 것 같기도 하고 저는 그리고 지난번에 나왔을 때가 세 바퀴 특집이었잖아요.
그래, 용녀
용녀 선생님, 네, 이경실 선배님.
선배님,
다 너 시키는 사람 아니야. 다 너 시키는 사람 아니야.
저는 사실은 진짜 너무 이제는 라스 나오는 게 너무 편하고 저는 이제 최고 그 레벨을 찍었다고 생각해요.
아니, 괜찮아. 권이가 지금 나올 때마다 7번 다 골반 털었나?
그쵸.
아, 그치, 다 털었지.
네, 다 털었어요.
그래.
안 산다 그리고 털었어.
그러니까 7번째.
안 턴 게 없지, 안 턴 게 없지.
7번째니까는 1년에 한 번, 뭐 2년에 한 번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10년 넘게 여기서 골반을 턴 거예요.
대단하다. 권이야 정말 대단해.
그냥 자기소개 같은 거지 뭐.
야, 뭐 그래.
걸어오면서 이렇게.
그랬잖아, 권이야.
몸이 되게 털기 좋은 몸이야 또. 잘 털려.
잘 털려요.
권이가 근데 뭐 발을 다쳤어?
아, 예. 제가 뮤지컬에서 또 높은 구두를 신고 75회를 했어요. 그 높은 구두를 신고 이거보다 높은 데서 뛰어내리고 또 점프해서 또 여기 올라가고.
발목이 다칠 텐데.
진짜 높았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발바닥에 이제 무리가 가니까 이제 티눈 사마귀가 났는데 그게 이제 진짜 거의 뭐 오징어 눈깔만하게.
진짜로. 왜냐면 계속 압력을 주니까.
그래서 제가 수술을 한 4번 했어요.
진짜? 권이 정말 아유 정말 우리가 진짜 친정엄마처럼 진짜 걱정을 하네. 권이야 애 많이 썼다.
진짜 권이.
권이야 그래. 권이야 오늘은 진짜 최초로 털지 말아봐.
아까 벌써 털었어. 벌써 털었어.
편안히 권이야 쉬다가. 권이야 쉬다가.
아니 근데 우리 조권 씨가 관리를 이렇게 열심히 했더니 도플갱어가 많이 생겼다.
약간 저기 베네딕트 컴버배치랑 약간 비슷해.
있다. 어머 어머 어머.
야 이런 얘기 내가 해주지 누가 해주니? 야, 누가 해줘?
있다 있다.
베네딕트 컴버배치가 있다니까.
약간 그 선.
그지? 그럼.
좀 가는.
너 이런 얘기 종종 들었지?
저는 한 번도 진영이 형한테는 들어본 적은 없어요.
그럼. 그럼 아니 있어. 그 얼굴이 있어.
또 누구누구 들어봤어요?
아, 저는 어렸을 때부터 예쁘장하단 얘기를 많이 들었으니까는 저는 거진 다 닮으신 연예인분들이 다 여자 연예인.
누구 누구 얘기해줘요.
대표적인 게 이제 최지우 선배님.
아 그래 최지우 눈이 있어.
있어 있어.
그래 정서 이젠 정서.
그래.
성공의 있다.
정서야 맞아. 정서야.
한동서.
그래. 그래.
살리네.
아유. 권이는 일단은 뒤만 돌면 기대가 돼.
맞아. 뭐라도 나와.
그리고
재지 씨가 있고.
뭐 있었고 예전에 태연 씨랑 또 이렇게 닮게 나온 게 있어가지고 있었고 그리고 이제 살짝 빵빵했을 때 그때는 이제 그 이지혜 누나.
예, 있다 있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
관종 언니.
서로 안 좋은 거구나. 서로 안 좋은 거야. 서로 안 좋은 거구나.
그리고 가장 역대급은 제가 아침에 일어났는데 톡이 진짜 거짓말 안 하고 한 100개 정도가 정말 너무 많이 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무슨 일이 벌어진 줄 알고 뭐 사고 친 것도 없는데 이게 무슨 일이지 하고 봤는데 다 내용이 시구를 한 거냐 이렇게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저는 지금까지 시구를 해본 적은 없어요. 근데 다들 왜 가발을 쓰고 시구를 했냐는 둥.
그 정도야? 누구지?
누구야?
왜 배꼽티를 입고 시구를 했냐는 둥.
중국 간 친구, 그 친구인가?
누구야, 누구야? 보여줘, 누구야? 이게 누군데?
뭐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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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뭐야?
장미인애 씨.
아, 있다, 있다, 있다.
네. 이 사진이 이것도 지금 묘하게.
아, 여기가 진짜 비슷하네.
그거 같지? 그거 뭐 약간 이게 합성 같아, 합성.
근데 사람들이 놀랄 법도 하지.
합성 같아.
아, 그러네, 권이야.
아니, 시구를.
너 이렇게 재밌는 걸 왜 얘기를 하네. 아이, 좋아, 너무 비슷하지? 아, 이걸 내가 1년 전에 알았으면 더 즐거웠을 거 아니야.
근데 진짜 닮았다.
아, 진짜 똑같네.
관리하는 장미인의 조권 씨. 근데 다 관리가 되는데 주둥이 관리는 안 된다면서요.
근데 요즘 머리가 그래도 많이 좀 자제하고 있어. 권이가 한때 좀 약간 무당같이 말하던 때가 있었어. 그치? 너 그치?
톤이 좀 높았는데.
그치? 너 약간 무속인처럼 얘기하던 시절이 있었지?
그거는 이제 세 바퀴 막 이렇게 이런 거 할 땐가 봐요.
그러네.
그래.
지금 이제 약간 시기가 싹 빠졌어요.
왜냐면은 그때는 저는 그때 당시에 상대했던 선배님들이 굉장하셨잖아요.
조혜련, 뭐 임예진,
그치.
<laughs>
아이고.
뭐.
그래.
그래서 그때 그랬던 것 같은데 저는 이렇게 말실수를 좀 자주 해요.
어떤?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구두 주걱?
응.
구두 주걱.
구두 주걱을 이제 뭐 스타일리스트분은 구두 국자 달라고 하기도 하고
뭔지 알아.
아, 그렇게.
그리고
얼추
기억해.
야, 너 많이 재밌다.
비슷하긴 하네.
저는 이제 제가 가위를 좀 자주 눌려요.
아, 그래?
가위를 눌려가지고 그 유체이탈 비슷한 그 가위를 눌려갖고 식은땀이 너무 나는 거예요. 그 숙소 살 때 가위 눌리면 무섭잖아요.
아,
그래서 제 방에서 뛰쳐나와가지고 멤버들한테 어머, 나 자동이체 했다고.
멤버들이 너무 부럽겠다.
유체 이탈을.
그러니까.
유체이탈 자동이체.
자동이체.
그랬었고, 그리고 제가 자수성가를 자가성수라고 해가지고 제가 다 성수동에 집을 산 줄 알더라고요.
아, 자가성수. 자가성수.
작으니까.
야, 그러니까 네가 이렇게
예.
근데 이런 거.
말실수하니까 네 아버지 같은 박진영이 얼마나 걱정이 많았겠니.
네.
아유.
조금 시점은 괜찮네.
그래서 그냥 계속 깝치라고 하신 것 같기도 하고.
응.
자, 15년째 장수 아이돌이죠. 2AM의 리더지 조권 씨가 15년 동안 이 사람에게 컨트롤 당했다고요.
아, 뭐 진영이 형.
미스터박이지?
네, 진영이 형. 왜냐면 제가 너무 JYP에 거의 한 20년 가까이 있었잖아요.
미스터박을 거의 뭐 부모만큼 보지 않았어?
아, 부모님보다도 더 많이 보셨죠.
그지? 거의 삶을 지배한 거 아니야, 미스터박이? 아, 그렇잖아. 아, 그렇잖아.
완전한 사육.
아니, 이게 아니라 10대 때 만나가지고, 그렇지 않아?
네. 저희가 이 노래라는 노래의 컨셉에 너무 진영이 형이 너무 충실.
아, 그치. 장민을 데리고 오고 뭐 이런 것들.
네. 그래가지고 이 노래라는 가사에 진영이 형께서 몰입을 해야 된다고 하셔가지고 숙소가 진짜 작았어요. 저희 2AM 숙소가. 창민이 형이랑 슬옹 형이랑 진훈이는 셋이서 같이 방을 쓰고 방이 하나 더 있었는데 그거는 정말 저만 들어가면은 이제 끈 그 사이즈가.
아, 그 정도야?
그리고 1층이 그 방앗간이어가지고 그 고추 빻는 냄새가.
그래. 계속 덜덜덜덜덜 거리고.
약간 매워.
덜덜덜덜.
아, 그래서 저희가 방앗간을 일찍 이렇게 하잖아요.
그럼. 거기 이렇게 하지.
뭐를 빻고 뭐 깨를 빻고 뭐를
기름을 짜고.
기름을 짜고 뭘 빻잖아요. 6시만 되면은 그 고추 빻는.
그래.
아, 모닝콜인가요?
네, 그게 이제 코를 찌르면서 목이 자동으로 풀리더라고요.
재밌다.
시원하게 풀리지.
매콤하네.
네, 그래가지고 저희 이제 그 법카에 그 버젯이 정해져 있잖아요. 그 식대가.
그것도 작았어?
네, 그것도 저희는 고기는 한 달에 한 번만 먹여라.
왜? 줄 수 있는 건 이 노래밖에 없어야 되니까.
배고픔을 느껴라.
약간 아니.
진짜 이렇게까지.
그게 아니라 약간 그 아우지 느낌이 많이 나네. 아니 뭐야. 아 근데 그 저기 그 당시만 해도 그 JYP가 나쁘지 않았는데 일부러 그렇게
노래를 위해서? 이 노래를 위해서?
일부러 그런 거예요?
네, 그 컨셉을 위해서.
진짜?
진짜로?
컨셉.
진짜?
옛날에 막 이제 G.O.D처럼 어렵지 않았는데.
그때는 2PM도 너무나 그 좋은 아파트.
아 진짜로?
원더걸스도 좋은
그래? 난 그 사람들도 안 좋은 데 있는 줄 알았지.
각방에 있고.
노래 한 곡을 위해서?
아니 method로 간 거야 method로?
아 근데 그랬던 것 같아요. 저희가 이 어린 나이에 이 발라드를 몰입해서 부른다라는 게 쉽지 않아요, 사실. 왜냐면 이별 경험도 없고
그렇지.
알지, 그런데.
뭐 정말 뭐 그 여러 가지인데 약간 그거에 좀 과몰입을.
확실히 그 노래, 이 노래에 몰입이 되긴 했어요?
아, 그 고추 빻는 냄새를 맡으면 <laughs> 몰입이 안 될 수가 없어요.
매콤하네, 매콤해.
아우야, 아주 방시혁 씨 성대모사 이런 건 안 되나? 옛날에 그 저기 박신영은 많이 했잖아.
그러니까 예전에는 그러니까 형이 너무 아토피가 심하시니까는 뭐 예를 들면 뭐 녹음하시거나 이제 뭐 빠개 치시 아니 뭐야.
괜찮아.
괜찮아.
오히려 와닿는데.
그래. 그래, 네가 이거 원조 아니야?
뭐 열받으시고
박진영.
요거 원조야 네가.
근데 저는 처음에 이제 이 립밤이 너무 충격적이기는 했죠. 왜냐면 보통 저희가 이제 이렇게 이렇게 바르니까. 근데 형은 이제 아토피가 좀 있으셔가지고 <laughs> 그냥 바르다가
이건 얘가 탑이야. 이거는 야, 이건 너 못 따라가. 아무도 못 따라가.
권아! 권아 이러고 저를 이렇게.
방시혁은 안 돼, 방시혁.
이거는 시혁형은 그냥 약간 눈을 이렇게, 이렇게 뜨는 거 말고.
그래, 그거라도 해줘. 그래, 그거라도 해줘. 그거라도 해줘.
왜 그렇게 뜨시는
자, 데뷔 15주년 맞은 아이돌계 고인물 조권 씨.
오래됐어.
네, 알고 보면 아이돌계 리더의 표본이시라고요.
제가 2001년에 JYP를 들어갔으니까 초등학교 6학년 때부터 시작을 했으니까는 제가 막 여기 나오시는 이제 후배 가수분들도 제가 군기반장이다 뭐 이런 얘기를 종종 했었는데 오래 있었기 때문에 항상 저한테 SOS를 많이 했어요.
물어보는 거지.
네. 그리고 진운 씨도 아직도 저희 15년이 됐는데도 존댓말 쓰고.
몇 살 차이 안 나는데 우리 저기.
그렇죠. 몇 살 차이 안 나죠.
권이 아직도.
네, 그리고 2AM 숙소 생활을 할 때 제가 저한테 한번 혼난 적이 있었어요. 뭘로? 근데 진운이도 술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저희가 이제 발라드 그룹이고 저희는 거진 사전 녹화가 없고 라이브가 많아서 발라드는 목 관리를 좀 해야 되니까. 근데 그날도 진운 씨가 술을 좀 먹고 들어왔나 했었는데 저는 항상 이제 그 멤버들한테 제가 방으로 들어오라고 하거든요.
진실방이 있구나.
자, 들어오세요. 창민 씨 들어오세요.
면담입니다.
근데 그때 저의 이 표정과
그래, 너 그 표정, 그 표정, 싸늘한 표정.
표정과 들어와.
들어와.
벌써 무섭다.
진짜. 이렇게 쓱 깔고 보는 거 있어.
얼굴에 리프팅 확 되네, 갑자기.
그때도 제가 방으로 들어오라고 했던 것 같아요. 진운 씨가 그게 약간 그때 기억이 멈춰 있는지 아직도 존댓말을 쓰고. 그리고 예전에 또 그 슬옹이 형하고 그 김나영 누나하고 저한테 몰카를 했어요. 이제 두 분이 이제 사귄다.
임슬옹하고.
네. 근데 이제 공개를 하고 싶다고.
아, 공개 연애로 하고 싶다.
그 당시 공개가 안 되는 건데.
근데 그게 아직도 공개 연애를 하시는 분들이 계실 때마다 그게 항상 그 SNS에 늘
그래? 핫한 뭐 연예인들 사귈 때마다 이게 올라오는구나.
그러면 최고로 제일 핫한 영상이겠는데?
그래? 오, 야, 너 아주. 아, 그래?
SNS에 계속 이게
봐야 되겠네.
볼까요?
오래오래 사귀다 보면 나중에는 공개 커플 이런 거 해야 될 것 같다.
당황했어.
그 해체하고 나서
해체하고.
표정.
왜 요즘 장동건 고소영도 다 했잖아.
다른 거예요. 우리는 그룹이잖아요. 한 사람을 위해서 나머지 세 명이 피해를 보면 안 되는 게 그룹이에요.
단호하게.
진심이야, 진심이야.
앞으로도 생각을
바꾸기보다 이해해주면 돼요.
진심이야.
아주 야무지네.
아유, 아주 뭐. 야, 정말 권이가 아주 여기저기 깔아놓은 게 많구나, 아주.
공개 연애를 하실 때 하시는 분들 생기실 때마다 제 얼굴이 계속 뜨더라고요.
아니, 그럼 그 2AM 멤버 중에서 가장 컨트롤하기 어려웠던 멤버는 누구였어요?
저희가 이제 데뷔했을 때는 저희가 슬옹이 형이랑 진운이랑 저는 2AM 멤버 확정이었고 한 명이 이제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한 명을 빨리 급하게 이제 회사 입장에서도 뽑아야 되는 상황이었고 어느 날 또 슬옹이 형이 노트북을 막 들고 신나가지고 우리 마지막 멤버 리드 보컬이 뽑혔다고 이제 숙소로 막 찾아온 거예요. 그래서 노래 영상을 이제 틀어주는데 저는 좀 쇼크를 받았어요. 그때. 저는 진짜 이제서야 얘기를 할 수 있지만
야, 이제 털어놔. 너 마음고생 많았잖아.
왜냐면 저도 오래 연습을 했잖아요. 그리고 저도 뭔가 그런 샤방샤방하고 그런 뭔가 좀 비주얼이 좀 이렇게 저거 한
그렇지, 그런 걸
그래, 옥택연이나 뭐 이 정도는 돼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런 뭔가 약간 기대감이 있었잖아요. 근데 슬옹이 형이 이제 와가지고 이게 노트북을 이렇게 여는데 100kg.
그래, 창민이 뚱뚱했었어.
100kg였어요. 100kg.
옛날에.
얼굴이 거의 막 점이 진짜 너무 많아서 키위 같은.
그 정도니? 그 정도야?
점이 진짜 많았어요.
아, 근데 뺀 거구나, 그거를. 아.
키위남이었구나, 키위남.
네, 그래서 근데 시간이 지나고 나서는 너무 받아들였죠, 제가. 왜냐하면 창민이 형을 뽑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이 노래가 진짜 오래된 노래였어요. 저희 연습생 때도. 근데 이 가사와 정말 이게 잘 맞는.
그래, 맞아. 그래, 야, 그거는 딱이야, 창민이가. 박진영이가 오랫동안 묵혀왔던 곡을 위해서 걔를 뽑았구나.
정말 여기저기 진영 형의 김범수 형한테도
그쪽까지 갔어. 예? 아, 그 계열로 갔었구나.
뭐 여기도 갔었고.
그 계열이네.
그래서 저는 처음에는 제가 이제 후렴이 아니니까 속상한 거예요, 또. 진영이 형이 밥 먹으면서 저한테 말씀을 주시더라고요. 권아, 사실은 줄 수 있는 게 이 노래밖에 없다라는 이 가사 자체가 창민이가 불러야 된다.
그래. 진짜 이 노래밖에 없는 애가 불러야 돼, 이거잖아.
네, 그리고
야, 그게 뭐 수롱이겠니, 너겠니, 그렇게 된 거 아니야?
그리고 진영이 형께서 또 창민이 형이 시력이 2.0이에요. 근데 이제 방송을 하려고 하니까는 안경을 쓰라고 하더라고요.
패션 안경.
진영이 형이 지금까지 데뷔시킨 가수분들 중에서 딱 유일하게 두 명 있잖아요.
태우.
태우 형하고 창민이 형.
그렇지.
아, 안경 쓰라고?
안경 쓴 사람이.
두 분 다 시력이 굉장히 좋으시더라고요.
2.0이야, 2.0.
약간 그 박진영 씨가 그 태우의 좋은 기억을 갖고 창민이를 이렇게 싹 했구나.
지업이 잘 됐고.
네, 맞아요, 맞아요.
아, 정말.
그러고 나서 창민이 형이 살을 빼고 몸을 막 이제
맞아.
몸짱이었어, 몸짱.
네, 그러더니 어느 날부터는 이제 자신감이 확 붙었는지 그 옴무로 이제 또 네, 밥만 잘 먹더라 막 이렇게 자신감이 붙어서.
맞아.
비하인드가 있었네.
자신감 붙은 게 별로 탐탁지 않은 것 같아. <laughs> 옛날에 키위남이었는데.
아니에요.
아이, 뭐 웃자고 한 얘기예요. 예.
근데 종합 텐션들 바다 조권 씨가 케이팝 기강을 컨트롤하기 위해서 준비한 무대입니다. Dreams Come True 들어보겠습니다.
아, 이거 부른 거야, 이거.
저는 그냥 곁들이는 거고.
그래. 아, 기대. 텐션 기대. 기대. 아, 권희야. 권희야. 아, 권희 대단하다.
역시 무대를 크게 쓰는 사람.
아유.
잠깐 조미료 한다 그랬는데 세다.
내가 원하는 대로 자신 있는 모습 그대로 이제껏 숨겨왔던 비밀을 내게 모두 말하고 싶어. Baby, funny how our dreams come true. 나를 지켜줄 거야. 아껴왔던 작은 사랑도.
아, 좋아, 이거야. 이거야.
Funny how I feel for you. 너의 곁에 그려질 꿈결 같은 나의 미래도.
야. 정말 천생연분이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천생연분이야. 아.
지금 서로의 맘을 잊고 또 다른 세계 찾아가 만나면 좋은 친구 너는 내게 좋은 친구.